일원동 강남자원회수시설에 타구 쓰레기가 반입된 지 3주째입니다. 주민 동의 없이 강행된 공동이용. 주민들은 지금 서울시에 무엇을 원하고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강남구가 매달 넷째 주 수요일에 강남구 전역에서 기초질서 지키기 캠페인을 갖기로 했습니다. 23일에는 압구정동 등 8개 권역에서 주민 등 1,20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캠페인이 열렸습니다. 강남대로에 특화거리가 생깁니다. 강남구는 23일 민관협의회를 열고 강남역에 고품격 특화거리를 만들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구청 뉴스입니다. 서울시가 강남 자원 회수시설을 결국 광역화했습니다. 14일부터 서초, 강동, 송파 등 6개 자치구의 쓰레기가 함께 태워지고 있는데요. 주민들은 연일 시위를 벌이는 한편 주민 소환제 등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강남 자원 회수시설에 쓰레기가 반입됩니다. 이날 반입된 쓰레기는 강남구 쓰레기가 아닌 서초, 송파 등 인근 자치구의 것. 서울시가 강남 자원회수시설의 광역화, 즉 6개 자치구와의 공동이용을 강행했기 때문입니다. 공동이용과 관련해 서울시는 강남 자원회수시설 주민협의체와의 합의를 통해 이루어진 정당한 반입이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서울시가 맺은 이번 합의는 무효라는 입장. 합의에 나선 위원들은 서울시 위촉을 받지 않았거나 서명 효력이 발생하기 이전의 인물로 대표성이 없다는 지적입니다.
서명의 자격이 없는 분이에요. 이런 분들하고 공동이용 협약서라는 내용에 서명을 해놓고 여기 붙여있는 프랑카드에는 주민협의체 이름으로 합의하다라고 붙여놨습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 주민들로서는 도저히 용납을 할 수 없는 일들입니다.
이처럼 강남 구민들이 공동 이용을 반대하는 것은 안전성 문제, 소각 과정에서 발생하는 다이옥신 등 유해물질 때문입니다. 광역화했을 경우 기존 소각량의 3배인 900톤을 강남 자원회수시설에서 처리하게 되고 주민들은 그만큼 유해물질 배출량도 늘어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5월 13일 맹정주 강남구청장과의 면담을 통해 강남 구민들의 요구를 반영, 환경상 영향평가와 시설 안전 점검 등을 실시하겠다고 강남구에 응답한 상태. 하지만 서울시는 이미 개시한 강남 자원 회수시설의 공동 이용을 중단하는 것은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현재 주민들은 생업을 포기한 채 매일 쓰레기 소각시설 앞에서 시위를 벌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저희 주민이 지금 강남구에 한 소각장을 허락한 거에 대해서는 저희가 어쩔 수 없이 허락을 했는데 이제 와서 광역화를 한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당초 강남구 쓰레기만을 소각하기로 약속하고 건설됐던 강남 자원 회수시설. 서울시가 이를 뒤집고 공동 이용을 강행함에 따라 주민들은 오세훈 시장을 상대로 주민 소환제를 준비 중입니다. 강남구청뉴스 구미입니다.
강남구가 23일 갤러리아 백화점과 차병원 사거리 등 8개 지역에서 5월 기초질서 지키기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구 공무원과 까치까치 봉사단, 각 직능단체 등 1,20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강남구 일대에서 환경정화 활동과 가두 캠페인이 실시됐습니다. 정순영 기자입니다.
5월 기초질서 지키기 캠페인이 열리고 있는 압구정동 갤러리아 백화점. 500여 명이 넘는 주민들과 강남구 공무원들이 쓰레기 봉투와 집게 등을 들고 백화점 앞마당을 꽉 메웠습니다. 까치까치 봉사단과 각 직능단체 등 이날 거리 정화를 위해 캠페인에 참여한 주민들은 갤러리아 백화점에서 압구정역, 강남구청역, 도산공원 사거리 등 주민 통행이 많은 거리를 중심으로 가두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또 이와 함께 불법 노점상과 불법 주정차 차량을 계도하고 직접 거리 쓰레기를 수거하며 나 스스로 실천하는 깨끗한 강남 만들기를 적극 홍보하기도 했습니다. 이날 캠페인에 참여한 주민들은 이들만이 아닙니다. 은마아파트 사거리와 차병원 사거리 등 지역 내 8개 권역의 19개 동 1,200여 명의 주민들이 모여 기초질서 지키기 가두 캠페인에 참여했습니다. 또한 내 집 내 점포 앞은 내가 청소하기 운동을 위한 클린 봉사단도 이날 발대식을 갖고 깨끗한 강남거리 만들기에 적극 동참하기로 했습니다.
뒷골목 청소 상태는 생활 폐기물 수거체계 개선과 뒷골목 청소 용역 등으로 깨끗이 관리되고 있으나 건물 후퇴선이나 건물과 건물 건물 사이 등 사유지에는 아직도 청소 상태가 미흡하여 내 집, 내 점포 앞은 내가 스스로 청소하기에 대한 관심 부족을 주민 스스로 참여하는 클린 봉사단이 직접 홍보 및 계도를 함으로써 효과를 극대화하고 깨끗하고 쾌적한 뒷골목 환경을 조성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이날 발대식을 가진 클린 봉사단은 직능단체 회원과 주민, 상가 점포주, 기업체 등 다양한 구성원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앞으로 클린 봉사단은 내 주변 쓰레기는 스스로 치우기, 쓰레기 무단투기 안 하기와 배출 시간 준수하기, 자율 참여 캠페인과 청소 활동 등 깨끗한 강남 만들기를 위한 다양한 활동에 참여하게 됩니다. 이날 단장으로 위촉된 클린 봉사단 김재근 이미숙 단장은 나 스스로의 작은 관심 하나가 깨끗한 강남을 만드는 초석이 된다는 사실을 명심하고 클린 강남의 생활 환경 조성에 앞장설 것을 다짐했습니다. 강남구는 또 매주 수요일 오후 4시부터 6시까지를 깨끗한 강남 만들기를 위한 클린 강남의 날로 정해 강남구 전역에서 클린 봉사단과 함께 집중 정화 활동에 나설 계획입니다. 정기적으로 실시하는 기초질서 캠페인과 클린 봉사단 운영을 통해 자율적인 참여로 이루어지는 깨끗한 강남 만들기에 주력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기초질서 지키기와 쾌적한 강남 만들기 운동의 성패는 내 옆 사람이 아닌 바로 나 스스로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강남구청뉴스 정순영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깨끗한 강남구를 만들기 위해 맹정주 강남구청장이 신사동 가로수길과 삼성동 아셈로길 순시에 나섰습니다. 맹 구청장은 이날 신사동 가로수길을 걸으며 전선 지중화로 깨끗한 도시미관을 확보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이와 함께 가로수길 일대 상가를 둘러보고 상가주와의 만남을 통해 가로수길의 명소화에 대한 현장 논의를 가졌습니다. 이날 아셈로길을 함께 찾은 맹 구청장은 외국인이 많이 찾는 아셈로가 상대적으로 도시 미관에 취약하다며 이종 일반 주거지역인 이 일대가 지구단위 계획 변경에 따라 용적률과 건폐율이 상향될 수 있는 방법을 찾으라고 지시했습니다. 강남대로의 특화 거리를 조성하기로 한 강남구가 23일 프리마호텔에서 민관협의회를 열고 특화거리 조성 사업에 본격적인 시동을 걸었습니다. 이날 민관협의회는 맹정주 강남구청장 등 강남구 관계자들과 서울시의회 김진수 의원, 강남구의회 강동원 이재민 의원 등 지역 인사와 주민대표 건축 전문가 등 20여 명이 한데 모여 강남대로를 지역적 특성을 살린 특화거리로 만들기 위한 구체적인 방안을
그리고 만약에 좀 세련된 디자인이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지금 이 상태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앞으로 주민들
1월에 단체 배신을 받아서
논의했습니다. 컨소시엄 형태로 강남대로 특화거리 조성사업 설계 용역을 맡은 주식회사 국토경관연구원 측에서는 국제화 시대에 걸맞게 LED 디지털 미디어 캐노피 설치 등을 통해 강남대로를 최첨단 볼거리가 있는 젊음의 거리, 고품격의 명소로 만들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그 현입니다. 하고 이제 보시면 화면 끝에 연결도로 부분도 상당히 지금 보여주면서 이렇게 오픈 카페로 장식이 되어
특화 거리가 조성되는 곳은 강남역 사거리부터 교보빌딩 사거리까지의 대로와 이면도로 일대입니다.
이미지 언어를 이렇게
아까 보는 걸 따라서
이에 대해 지역 주민 대표들은 반가움을 표하며 이 같은 방안이 지역 경제 활성화에 보다 도움을 줄 수 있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별로 구체적인 그런 근데 완성도가 높지 않으면 뭐 아날로그 이게 세로가
간판문화연구소 최범 소장 등 건축 전문가들은 고품격 특화거리 조성이라는 전략의 실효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먼저 광고물 정비, 노점상 정비 등 현실적인
이 가로의 그 수동식당 처리 방안,
정도를 보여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대로의 뒷골목 이면도로의.
문제들이 해결돼야 한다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강남구는 이날 논의된 방안들을 바탕으로 앞으로 지속적인 협의 과정을 거쳐 오는 11월까지 특화거리 조성을 위한 설계를 마치고 내년도에 착공에 들어갈 방침입니다.
전 이렇게 가로등, 신호등 이런 주민들은 이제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다음 소식입니다. 학교 환경 개선을 위한 사랑의 바자회가 19일 수서중학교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열린 바자회는 환경이 열악한 수서중학교의 냉난방 시설 개선을 위해 수서중학교와 수서동 주민자치위원회가 함께 마련한 것입니다. 많은 주민들이 참여한 가운데 수서중학교 운동장에서 열린 이날 바자회는 의류와 생활용품, 먹을거리 등 1,800여 점의 다양한 품목들이 판매돼 총 1,339만 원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또한 댄싱퀸 공연, 블루앤블루 중창단 공연 등 신명나는 놀이마당도 함께 펼쳐져 현장을 찾은 많은 주민들에게 즐거운 시간을 선사했습니다.
대모산 지킴이 자연보호 캠페인이 26일 대모산 배드민턴장에서 열렸습니다. 강남구 청소년 지도협의회가 주관한 이날 캠페인은 참여와 봉사, 헌신, 나눔은 아름다운 삶의 실천이라는 명제 아래 청소년들에게 자연환경의 중요성을 일깨우고 자원봉사와 실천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열린 것입니다. 강남구의 초중고생과 학부모 등 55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진행된 이날 행사에서 참가자들은 대모산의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 청소년 지도협의회 위원들의 숲생태 해설 강의를 듣고 직접 쓰레기를 수거하며 자연보호 캠페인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